마포구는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자치구 공공자원 공유 활성화 인센티브 평가에서 우수구로 선정되는 등 해마다 좋은 공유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공유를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공유 문화를 확산하는 공유마포 실현을 위해 이천십육 년 공유 촉진 사업비 지원 사업을 공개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이오니 관내 단체와 기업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는 공유 마포 실현을 위해 이천십육 년 공유 촉진 사업비 지원 사업을 공개 모집합니다. 신청 분야는 공유 촉진을 위한 자유제한 사업이며 사업의 수혜자는 마포구민을 대상으로 합니다. 신청 분야의 예시로는 물건, 공간, 경험 등 기타 공유 촉진 사업과 학교 내 공유 문화 확산을 위한 사업이 있습니다. 접수된 사업을 대상으로 마포구 공유촉진위원회에서 일 차 심사를 거쳐 마포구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에서 이 차 심의를 거치게 됩니다. 최종 결과 발표 예정은 이천십육 년 삼월 중이며 마포구 홈페이지를 통해 공시하고 개별 통보합니다. 이번 공모사업의 신청 기간은 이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이고 사업 공모 접수 방법은 전자우편을 통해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접수 결과는 유선 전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사업비 이천만 원 중 한 개 사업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되며 심사 결과에 따라 지원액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 요건은 공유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마포구 관내의 단체 및 기업입니다. 다만 당해 연도에 국가기관, 서울시 및 타 자치구에서 동일한 사업으로 사업비를 지원받고 있거나 지원받기로 예정된 경우에는 중복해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 마포구 공유촉진사업 지원사업 공모에 관내 단체와 기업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